자, 백구십일 번 가겠습니다. 백구십일 번에 두 근을 알파 플러스 베타를 했으니까, 자, 알파 플러스 베타 근계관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분의 b 사고 알파 베타는 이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어, 자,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플러스 베타 통일이 돼 있지. 로그에 알파 플러스 베타에 얘를 곱하게 되는 거잖아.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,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라고 돼 있으니까 얘는 뭐 사를 쓰면 될 거야. 그지? 안에만 통일해 가지고 넣으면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로그에 얘는 뭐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로 그대로 써볼게요. 자, 얘 전개합니다. 알파 베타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파 베타분의 일. 뭐 별로 어렵지는 않네요. 그죠? 바로 그냥 다 답이 나오게 되는데 이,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를 쓰게 되면, 자, 안에는 이 빼기 일 빼기 일이니까 없어지고 이분의 일만 남지. 로그 베타는 얘는 사가 되는 거고. 그래서 결국에는 로그의 사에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인데 이로 통일할 수 있으니까 로그 이의 제곱이 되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니까 얘는 분모로 얘는 분자로 앞으로 빠지겠지. 그래서 이분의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. 로그 이의 이는 없어지는 거 알죠, 여러분들? 자, 그래서 답은 얼마다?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